안녕하세요. 반가운 우리 어르신 여러분, 늘 따뜻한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는 우리의 김용빈 씨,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은 그런 김용빈 씨의 소중한 순간들을 담았습니다. 조금이나마 감동이 전해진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거예요. 늘 고맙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부터 함께 김용빈 씨의 하루를 들여다보실까요? 물 한 방울의 진심은 때로는 세상을 울릴 수 있다. 그 진심이 김용빈이라는 이름을 가진 한 트롯 가수의 눈가를 적신 날, 대한민국의 팬들은 한편의 드라마 같은 현실을 목격했다. 미스터트롯 삼 진으로 등극한 후에도 겸손과 따뜻함을 잃지 않았던 김용빈. 그의 인생에 있어 결코 잊지 못할 하루가 시작되었다. 팬들이 준비한 역대급 선물은 단순한 물질적 가치 이상의 것이었다. 그것은 오랜 시간 동안 무대 위와 아래에서 고군분투해온 김용빈의 진심과 그를 향한 팬들의 무조건적인 사랑이 하나로 이어진 결과였다. 그날 팬들은 비밀스럽게 하나의 이벤트를 기획했다. 누군가는 조용히 전국 팬카페를 움직였고 또 다른 이는 김용빈의 스케줄을 조사해 깜짝 놀라만한 장소를 마련했다. 꽃과 조명, 그리고 팬들의 손으로 직접 적은 수백 통의 편지들이 무대를 채웠다. 팬들은 노래 한 곡이 삶을 바꾼다 는 그가 평소 말하던 문장을 기억했고 김용빈의 목소리로 버텨낸 지난 시간들을 하나하나 써내려갔다. 그 편지들은 어느 하나 똑같지 않았고 진심의 무게는 누구보다 가수 자신이 먼저 느꼈다. 무대 위 김용빈은 그날도 늘 그렇듯 단정한 수트를 입고 등장했다. 그러나 그를 기다리고 있던 광경은 상상조차 하지 못한 것이었다. 팬들이 준비한 영상 메시지와 선물 박스, 그리고 대형 스크린에 뜬 어린 시절 김용빈의 모습이 차례로 펼쳐지자 그는 말을 잃었다. 특히 한 팬의 음성 메시지, 당신의 목소리는 제 인생의 빛입니다. 는 그의 눈가를 적셨고 마이크를 꽉 쥔 그의 손가락이 살짝 떨릴 정도로 깊은 울림을 전했다. 김용빈은 울먹이며 말했다. 저는 단지 노래를 했을 뿐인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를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 한마디는 현장에 있던 수많은 팬들, 그리고 이후 영상을 접한 시청자들에게 오랫동안 회자되었다. 많은 사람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통해 이 시대의 진짜 가수다. 가식 없이 진심을 보여주는 사람이라며 그의 인간적인 면모에 박수를 보냈다. 음악 외적으로도 그가 얼마나 팬들을 진심으로 아끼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었기에 더욱 깊은 감동을 줬다. 이 장면은 단지 팬들의 이벤트로 끝나지 않았다. 방송 이후 수많은 연예계 관계자와 문화평론가들이 김용빈의 태도와 팬들과의 교감 방식을 조명했다. 어떤 이는 이 정도의 팬과의 유대는 아이돌 못지않다 며 트롯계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고 평가했고, 또 다른 이는 무대 위뿐 아니라 무대 아래에서도 예술가로서 완성된 사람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팬들 역시 단순한 선물을 넘어서 인간 김용빈이라는 인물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된 계기였다고 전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선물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가 기억상자였다는 것이다. 과거 콘서트 티켓, 손편지, 팬 사인회에서의 순간 포착 사진, 그리고 김용빈이 직접 제작한 음성 메시지를 디지털화하여 넣은 유에스비까지 단순히 화려한 것이 아닌 의미 중심의 선물이었다. 김용빈은 이 상자는 평생 제 작업실 책상 위에 놓겠습니다. 힘들 때마다 꺼내보며 다시 힘낼게요. 라고 말했고 그 말은 팬들에게 오히려 더 큰 선물이 되었다. 사람들은 왜 김용빈을 사랑하는가? 이는 단순한 외모나 실력 때문이 아니다. 그가 가진 진정성과 겸손, 그리고 오랜 시간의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다. 열세 살에 데뷔해 이십이 년 동안 무명과 인고의 시간을 보냈고 빛을 보기까지 숱한 좌절을 겪어야 했다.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포기라는 단어를 입에 담지 않았다. 그 결과 미스터트롯 삼에서 진, 진, 위 왕관을 쓰게 되었고 이제는 무대 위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눈물과 감동을 이끌어내는 진정한 트롯 황제가 되었다. 이러한 드라마틱한 순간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담이 아니다. 대한민국 트롯 문화의 진화와 함께 한 인물의 서사이자 팬 문화의 성숙한 모습이기도 하다. 그는 노래할 때마다 이 무대는 제 인생입니다. 라고 말한다. 그런 그가 팬들의 사랑에 눈물을 흘렸다는 것은 무대와 인생, 그리고 사랑이 하나로 이어져 있는 존재라는 것을 다시금 상기시켜준다. 마지막으로 이 특별한 순간을 함께한 팬들은 이렇게 전했다. 그의 목소리는 위로고 그의 눈물은 우리의 자부심입니다. 이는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가수와 팬이 함께 만든 하나의 전설이며 앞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영원히 남을 이야기다. 김용빈은 이제 말한다. 다시 노래할 수 있는 이유는 여러분입니다. 그리고 팬들은 답한다. 우리가 있는 한 당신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이처럼 아름다운 연결고리는 앞으로도 많은 감동의 장면을 만들어낼 것이다. 김용빈의 눈물을 자아낸 팬들의 역대급 선물 사건은 단순한 팬서비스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 장면은 대한민국 대중음악 문화 속에서 가수와 팬 사이의 새로운 관계 방식을 제시한 대표적 사례로 분석할 수 있다. 팬들은 수동적인 소비자가 아니라 아티스트의 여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공감과 감동을 창출하는 능동적 존재임을 보여준 것이다. 팬들이 준비한 선물이 물리적 가치보다 진정성과 스토리를 담고 있다는 점에서 이 이벤트는 소비를 넘어선 문화적 교류라 평가된다. 흥미로운 점은 김용빈이라는 인물이 이 상황에서 어떤 태도를 보였느냐에 있다. 그는 감정을 숨기지 않았고 오히려 그 감정을 무대 위에서 솔직하게 드러냈다. 이런 모습은 요즘 대중이 원하는 가공되지 않은 진짜 인간미와 맞닿아 있으며 이것이 김용빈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다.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 과연 연예인도 팬에게 감동을 받는 존재가 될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된다.
또한 김용빈의 지난 이십이 년간의 여정을 배경으로 보면 이번 팬 이벤트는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그의 인생 서사 속 중요한 전환점이다. 오랜 무명과 좌절을 견딘 그에게 팬들의 사랑은 단순한 보상이 아닌 예술가로서의 정체성을 재확인하게 해주는 거울 같은 존재다. 그렇다면 이 질문은 어떨까? 당신이 진정한 팬이라면 단순히 무대를 보는 것만으로 만족할 수 있을까? 이 콘텐츠가 유독 많은 이들에게 울림을 준 이유는 무엇일까? 감정은 전염된다. 팬들이 쓴 편지, 기억 상자, 진심 어린 응원이 단순한 시청을 넘어 공감으로 이어졌기 때문이다. 최근 콘텐츠 시장에서도 스토리텔링과 감정 동기화가 핵심 전략으로 떠오르고 있는 가운데 김용빈 사례는 그 성공적 실행의 표본이 될 수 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부분은 이 사건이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인식 자체를 바꾸는 계기가 되었다는 점이다. 한때 중장년층 음악이라 여겨졌던 트로트는 김용빈과 같은 세련된 감성과 공감 능력을 지닌 아티스트들 덕분에 세대를 초월한 감동을 전달하고 있다. 그렇다면 트로트의 미래는 단순한 레트로가 아닌 새로운 감성 콘텐츠로 재정립될 수 있지 않을까? 김용빈은 여러분 덕분에 다시 노래할 수 있다 고 말했다. 이 말은 단순한 인사 이상의 울림을 갖는다. 진정한 아티스트란 자신의 감정뿐 아니라 관객의 감정까지 품고 함께 호흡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제 우리는 김용빈에게 묻고 싶다. 다음 무대에서 당신은 또 어떤 이야기로 우리를 울릴 것인가? 이 콘텐츠를 본 시청자들도 스스로에게 질문해보자. 내가 사랑하는 아티스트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무엇인가? 그리고 그것은 아마도 진심이라는 이름의 가장 단단한 감동이 아닐까. 시청자 여러분은 김용빈의 어떤 순간에서 가장 크게 울컥하셨나요? 또는 여러분이 겪은 팬심의 기적은 어떤 장면이었는지 함께 나눠보면 어떨까요? 다음은 김용빈의 역대급 팬 선물과 감동적인 눈물 무대에 대한 팬들의 반응과 전문가들의 평가를 바탕으로 정리한 내용입니다. 진짜 눈물 날 뻔했어요. 김용빈님의 진심 어린 반응에 저도 같이 울었습니다. 이런 장면이 바로 팬으로서의 보람이죠. 선물 하나하나에 팬들의 정성과 마음이 느껴졌어요. 특히 기억상자는 정말 감동이었어요. 평생 간직할 가치가 있는 이벤트였습니다. 그 어떤 콘서트보다 깊은 울림이 있었어요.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가수와 팬이 함께 만든 서사 같았어요. 김용빈의 눈물이 연기가 아니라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가식 없는 그의 진심에 다시 한번 반했어요. 한 연예평론가는 이번 장면은 단순한 팬 이벤트가 아닌 문화적 상징성을 지닌 사건이다. 팬덤의 성숙도와 아티스트의 인격이 만났을 때 나오는 이상적인 장면이었다 고 평가했다.
트롯 전문가인 케이모 교수는 트롯계에서 보기 드문 팬 가수 간의 감정 교류가 실현된 순간이었다. 특히 김용빈은 젊은 트롯 세대 중에서도 진정성으로 팬들과 소통하는 대표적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고 말했다. 한 문화 콘텐츠 기획자는 이 콘텐츠는 감동적일 뿐만 아니라 팬문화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한 사례로 활용될 수 있다. 팬이 콘텐츠의 일부가 되는 시대에서 이번 사례는 교과서적인 모델이라고 언급했다. 또한 음악심리학자는 김용빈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을 넘어 팬과의 감정적 유대감이 극에 달했을 때 발생하는 공감의 카타르시스였다. 며 이런 교류가 반복될수록 그의 무대는 더욱 강력한 몰입감을 줄 것이라 분석했다.